출애굽기 15장 1절. 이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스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22절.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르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애굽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해방시키시고 난 후에 얼마 지나지 않아 마라에서 물이 없어서 곤경에 처하는 모습을 봅니다. 기적으로 탈출을 시키셨으면 가는 곳마다 물이 풍성하게 하실 수도 있었을 텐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시련을 늘 주시는 이유는 그 시련을 맞았을 때에도 하나님만 신뢰하나 안 하나를 알아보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시험을 테스트라고 합니다. 사탄이 우리를 현혹하여 지옥으로 떨어뜨리려고 주는 궤계는 유혹이라고 부릅니다. 주님의 기도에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에서 시험은 유혹을 말하며 영어로는 temptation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늘 하나님이 주시는 테스트를 통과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를 괴롭히려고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더 큰 것을 주시기 위한 단계인 것입니다. 출애굽 당시의 장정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민수기 40년의 시련을 이겨내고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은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뿐이었습니다. 여기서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과 그 외에 70인 장로와 또 알지 못하는 다수의 사람들은 예외입니다. 또 가나안의 입성은 바로 천국 입성의 예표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